Don't you dare say that I wanted, I wanted everything to fall apart when it's haunting me.
제, 대물의 반지야.
뭐야 이거 랜딩형이야? 랜딩형 목소리인데?
까비.
아 왜 하필 형이야? 라고 알바.
큐 아이.
삐들 삐들 삐들.
결혼,
야야 뭐가 느낌 싸한데? 개구롱 다운.
야 울베 간다. 울베 울베 갔어.
울베?
베란다 째봐. 울베.
떼는 중, 떼는 중.
내롱 지른 거 봐줄게.
다운, 다운, 다운.
나이스. A 가자 그냥 이대로.
에이 연막 작업
어 연막해.
아 설치 설치 설치.
왼쪽에 설대 쪽 설대 쪽.
왼바퀴 왼바퀴.
못 잡았어.
우리 어디 몰라?
나 지금 뒤치랑 계산 보는 중.
아 모른 척.
계산 다운, 계산 다운.
나이스.
천천히 할게.
나이스.
설 안 할게.
얘 피 백인가?
백일 거야. 설악.
얘 백이야.
아, 뒤치, 뒤치, 뒤치!
울베 울베 울베.
나이스.
나이스!
내리막 바로 채지하나!
역시 슉맨.
역시 랜딩!
<laughs>
나이스!
역시 리데스! 실망을 안 시켜.
짧은 사이죠? 사이죠 반짝.
뭐 피 없어요?
삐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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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세. 어.
아니.
어, 피래, 피래.
삐 삐 삐 삐. 아 총알 씹혔어.
나이스!
나이스.
어우.
하나 반샷이야.
나이스!
얘 반샷, 얘 반, 반샷이고
와우.
삐롱클 첫방 조심.
아니다, 반샷 다운.
삐쇼빵.
반샷 다운, 반샷 다운.
대박 보고 있어.
안 보이는데?
뭐래?
없다.
나이라! 해주지 않아!
오.
탄 힙합 내 똥, 똥 내가 치울게. 아 진짜. 좀 길게, 길게 째야겠다. 길게 짠다. 이 개새끼야. 베란다 다운. 에이, 트타다.
와, 미쳤다.
쌀방, 쌀방!
베란다, 베란다.
패스들, 패스들, 패스들.
아, 몇 명이야, 씨. 베란다 이쪽.
쌀방!
알바.
쌀포, 쌀포디, 쌀포디. 피백. 나이스!
나이스!
수고했어. 적으로 보자, 적으로.
나이스, 왜 이렇게 가동민!
어, 적, 적으로 보자, 우리. 옥자 빼고.
뭐야, 슉맨 형이야?
어, 나이, 아이, 가보자. 방풀 없어. 딜레이 걸고 왔어. 개새끼들 존나 많아가지고.
이제 몰라 안 들어왔어.
에이, 에이, 클인데? 에이클, 에이클. 삐조심.
어, 얘네 얘네 반피 둘이야 반피 둘. 언더 우리 한다 우리 한다 우리 한다 우리.
아, 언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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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.
B 먹혔겠다, 형. B 먹혔을 거야. 천천히 해볼래?
다리 미클 다리 미클.
B 먹혔을 거야. B 먹혔을 거야. 천천히 해봐. 응, 천천히 해봐.
사운드. 센 사운드인가? 야, 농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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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구.
농구 농구. 필이야 필.
나이스 형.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갈게. 기다려봐. 내가 먼저 갈게. 나 필이야. 형?
피살 때 피살 때 안해 피살 때 안해 피살 때 안해.
이것도 안 해.
미친 새끼! 형, 나, 나 먼저 가다가 나 필인데. 아, 딜레이가 마음 편하네. 아. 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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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. 방이, 방 있다. 센 치는 거 알아? 센 다운이야, 하나 다운이야. 천천히. 이걸 안 맞아?
언더 언더 언더. 저 언더 하나.
엄마 다운이야. 우리 센 알지? 방바스나, 방바스나? 방바 다운이고. 삐클, 삐클, 삐클 A 조심.
에이클 에이클.
얘도 A 조심, 얘도 A 조심.
에이런컬 에이런컬.
A, A 쪽이야. 무조건 A 쪽이야. 나이스! 아, 마음이 편안하다. 왜? 아, 나도. 예?
나이스.
형 삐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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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필.
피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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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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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.
죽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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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죽길 필 죽길 필 필이야 필이야 필이야.
길 죽길 온다 쭉 온다.
맛있다! 설정까지 먹어버려!
아, 내가 먹을라 했는데.
이거 째봐.
살짝 먹힘.
이거는 다운이고.
나, 나 나갈게 살짝.
살포 다운. 살포, 살포, 살포! 삐클, 삐클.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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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반지하 반지하의 대문 반지하의 대문 반지하의 대문.
프레바 프레바 프레바.
끝에서.
쭉 깨 깨끗해 죽길 죽길 두 개 죽길 두 개 죽길 두 개.
어? 내 죽길 지나갔어.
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.
중길.
나이스! 얘 내가, 얘, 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A 가자.
나갈게, 나갈게. 기다려봐.
응. A 개구 봐줄게.
대문 다운.
나이스.
설할래? 대문, 대문, 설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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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하고 빠지자. 나이스.
다이몬 다운.
울배만 봐야 돼.
울베 갈게 내가.
나이스. 베란다 사운드인가?
네네.
우리네.
음. 에설디 하나 에설디.
음. 에설디의 개방.
아니 좀 반응 귀여운데 왜 자꾸 뭐 백 샷을 해?
나이스.
백 샷? 새끼가 이거. 뭐야, 삐 먹혔네.
B 내가 먹고 있어. B 내가 먹고 있어. B 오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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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이고 어깨 하나 어깨 하나. 어깨 하나 더 있었어.
오케이! 보바이츠 필! 그리고 큰 창.
계속 나오던데 자리. 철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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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이야 필 필 필 필 필.
막았지?
필이야 필. 삐 안에 들어왔다. 철 다운이고 B 안에 B 안에 B 안에 또 팔십
응? 피 몇인데?
팔십이었어.
어?
아이고.
아... 겨우 반데?
어 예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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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전
적배 앞에, 적배 앞에.
예전 예전 하나 빠졌다 빠졌다.
야, 적배 앞에 라플 숫자에 적배 앞 숫자에 다운 다운 다운.
예전 스나 예전 스나 여기 스나야. 거기 다 라플이야 거기.
아 진짜!